안녕하세요, 겜사공입니다. 이번 영상은 닌텐도 스위치 5월 신작 게임 소개입니다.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 이번 신작 게임은 데스 오어 트릿입니다. 이 게임은 할로윈 타운을 구하기 위한 유령 스케어리의 모험을 그려낸 roguelike 게임입니다. 깔끔한 그래픽과 타격감, 진행할수록 열리는 skill tree, 강력해지는 무기와 상점에서 제조 가능한 치료약과 마법 스킬 등 roguelike 특유의 재미를 마음껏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인기 장르라 좋아하시는 분이 많을 것 같네요. 이번 신작 게임은 엘리멘탈 워2입니다. 판타지 배경의 타워 디펜스 게임으로 7개의 원소들을 최대 3개까지 조합하여 다양한 타워를 짓고 진행하면서 얻는 골드와 아이템을 활용하여 타워를 강화하는 전형적인 타워 디펜스 방식의 게임입니다. 다양한 타워와 아이템을 이용하여 활용할 수 있고 맵과 맵 간의 gimmick이 있어 흥미롭습니다. 타워 디펜스 게임을 좋아하시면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Requires a child's soul sacrifice, expanding the range of strategies.
이번 신작 게임은 전장의 푸가2입니다. 이 게임은 주인공들이 거대 전차 타라니스를 타고 다니면서 세 종류의 무기를 교대하며 싸우는 시뮬레이션 RPG 장르입니다.
The newly introduced judgment system ensures that each choice made affects the trajectory of the story.
전작의 시스템을 이어받았으며 새로 도입된 시스템으론 제2의 소울캐논 마나가룸, 이야기의 분기에 영향을 주는 심판 시스템, 새로운 방식으로 전투 경로를 진행할 수 있는 비행 시스템 등이 있습니다.
False decisions affect his growth as a leader, endowing him with different leader skills. Gauge the enemy and command your crew as the situation demands to gain the upper hand in combat.
빨리 한글 지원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Players can now progress along battle routes in new ways using the airship system, and bolster their strength and combat prowess through expeditions and notebook entries.
이번 신작 게임은 젤다의 전설 티어스 오브 더 킹덤입니다. 모두가 5월은 이 게임만 기다리실 것 같은데요. 이번 시리즈부터는 게임의 무대가 하늘까지 확장되었습니다. 하늘에 떠다니는 수십 개의 섬들과 거기서만 경험할 수 있는 모험, 여전히 드넓은 하이랑이 대지에서의 모험 등 즐길거리가 가득합니다. 새로운 능력도 추가되었는데요. 물건의 움직임을 역재생할 수 있는 리버 에코, 물건들을 이어붙여 새로운 효과의 무기를 만드는 스크래빌드, 물건들을 이용해 탈 것이나 날 것을 만들 수 있는 울트라핸드, 천장을 뚫고 위로 이동할 수 있는 트레루프 등 흥미롭고 신기한 능력들이 추가되었습니다. 더 넓어진 맵과 다양한 능력 등 이번 시리즈도 엄청난 흥행을 할 것 같습니다.
Rule number 3.
이번 신작 게임은 엔드리스 던전입니다.
Watch your squad.
우주정거장을 배경으로 최대 3명의 캐릭터가 한 팀이 되어 우주정거장 곳곳을 탐험하여 장비와 자원을 파밍해 확보한 크리스탈을 보호, 출구까지 옮기는 방식의 게임입니다.
Even if you've got the guns, the turrets, and the crystal, you can't do everything by yourself. If you fight alone, you die alone.
roguelike와 전술, 액션, 그리고 타워 디펜스 요소를 결합한 독특한 게임으로 난이도는 높은 편입니다.
Together again.
색다른 방식의 roguelike 게임이라 기대되네요.
And rule number 4? Well, if you've got all that going, but you still can't win, you got to change the squad.
이번 신작 게임은 레고 2K 드라이브입니다. Open world 레이스 게임으로 광활한 대지가 펼쳐져 있는 브릭랜디아에서 레고로 자동차를 만들어 다양한 장소에서 레이싱을 즐기게 됩니다. 스토리 모드, 싱글 레이스, 토너먼트, 미니게임 등 다양한 즐길거리와 멀티플레이는 2분할 화면으로 펼쳐지는 로컬 대전 모드와 전세계 유저와 레이싱을 겨루는 온라인 모드도 제공됩니다. 레이싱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What do you say, Hotshot? Are you ready for greatness?
이번 신작 게임은 파밍 시뮬레이션 23 닌텐도 스위치 에디션입니다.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농사를 짓는 게임입니다. 현실의 농업처럼 땅을 사고 농사를 짓고 대출금 갚으면서 보람을 느끼는 게임입니다. 다양한 실존 장비와 그 장비를 수리하고 관리해주면서 정을 붙이고 부동산을 관리하고 농작물을 관리하는 나름 힐링 게임입니다. 동물의 숲이 지겨워지신 분들은 기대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번 신작 게임은 RWBY 애로우 펠입니다. 인기 웹 애니메이션을 기반으로 제작되었으며 주인공인 루비 로즈, 와이스 슈니, 블레이크 벨로돈나, 양 셔오롱 등 4명의 주인공이 위기에 빠진 아틀라스 왕국을 지키기 위해 모험을 나서는 2D 횡스크롤 액션 게임입니다. 원작과는 다른 오리지널 스토리로 진행되며 각 캐릭터 특성을 이용한 스타일리시한 플레이로 많은 기대가 되는 게임입니다.
Looks like Bianca was right about those new huntresses.
Oh, great. What are they even doing here?
이번 신작 게임은 마계전기 디스가이아 7입니다. 푸린이라는 영혼 없는 눈동자의 펭귄이 먼저 생각나는 게임입니다. 이번 시리즈는 일본풍의 히노모토 마계군을 무대로 외톨이 무사 후지와 일본 오타쿠 소녀 피리라카가 황폐해진 히노모토 마계를 침략자로부터 되찾기 위해 대난동을 부립니다. 범용 캐릭터가 45명이나 나오는 만큼 자신만의 군대를 만들어보세요.
よし、いい覚悟だ。ならお尋ね者の大悪党らしく悪毒いこうぜ。
이번 신작 게임은 이스 메모아르 페르가나의 맹세입니다. PSP용을 HD로 리마스터해서 더욱 선명한 그래픽과 사운드 효과를 고음질화하고 필드 이동과 배틀을 1.5배와 2배로 변경 가능한 high speed 모드를 탑재해 더욱 쾌적한 플레이가 가능해졌습니다. 아울러 높은 곳에서 떨어져도 데미지 없이 복귀할 수 있는 낙펄 기능을 비롯해 초보자를 위한 서포트 기능을 제공한다니 원작보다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액션 RPG를 좋아하시는 팬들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飛び跳ねるように大きく動いていこ う。
이번 신작 게임은 피트니스 러너입니다. 이 게임은 서킷 트레이닝을 활용한 게임으로 유산소와 근력 운동을 번갈아 가면서 하며 단시간에 높은 효율로 지방을 연소시키는 것은 물론 근력과 근지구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1、2、その 調子だよ。頑張っ て。2、
바쁜 현대인을 위해 하루 10분 주 3회 플레이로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하네요. 화면에 나오는 동작을 따라하면 연동된 캐릭터가 화려한 퍼포먼스를 펼칩니다. 운동과 게임을 같이 할 수 있으니 한번 도전해보세요.
前斜め上。腕を伸ばすとき、かかとは浮かせて、つま先は内側だよ。効いてきたね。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ラス ト。左、打って、打って、右、左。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大きく前に踏み込んで、素早く戻るんだよ。打って、打って、その調子だよ。パンチ、パンチ、右、頑張って。